중혼의 취소 청구권자 사건. 헌법재판소 2010년 7월 29일 선고. 2009 헌가 8 결정. 사건명 민법 제818조 위헌 제청. 가. 사건의 배경. 이 사건은 중혼의 취소 청구권자에서 직계 비속을 제외한 민법 조항, 이하 중혼 취소 청구권자 조항이라 한다. 중혼 취소 청구권자 조항이 헌법에 합치되지 않는다고 결정한 사건이다. 민법은 중혼을 금지하면서 중혼의 취소를 청구할 수 있는 자를 당사자 및 그 배우자, 직계 존속, 사촌 이내의 방계혈족 또는 검사로 규정하고 있었다. 제청 신청인은 부가 1933년 북한 지역에서 혼인한 모와의 사이에서 출생하였는데 부가 북한에서의 혼인이 해소되지 않은 상태에서 한국에서 다시 혼인을 하자 중혼의 취소를 구하는 소를 제기하면서 중혼 취소 청구권자 조항에 대하여 위헌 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하였고 법원이 이를 받아들여 위헌 법률 심판을 제청하였다. 나. 결정의 주요 내용. 헌법재판소는 중혼 취소 청구권자 조항에 대해 잠정 적용 헌법 불합치 결정을 선고하였는데 그 이유의 요지는 다음과 같다. 직계 존속인 부모와 직계 비속인 자는 모두 촌수가 일촌으로 동일하며 단지 부모로서의 지위를 가지는가 아니면 자식으로서의 지위를 가지는가의 차이밖에 없다. 그럼에도 직계 비속은 중혼의 취소 청구를 할 수 없도록 차별을 한 이유는 부모의 중혼 여부에 대하여 자식이 이를 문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가부장적, 종법제적인 사고가 바탕이 된 것으로 보일 뿐 다른 합리적인 사유를 생각하기 어렵다. 따라서 직계 비속을 중혼의 취소 청구권자에서 제외한 것에 차별 취급의 합리성이 인정되지 않는다. 직계 비속과 사촌 이내의 방계혈족을 비교해보면 가족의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 백숙부, 종형제 자매, 조카 등이 중혼의 취소 청구권을 갖게 되고 가족이면서 법률적 이해관계가 더 큰 직계 비속은 취소 청구권을 갖지 못하게 되는 불합리한 점이 있다. 또한 중혼의 취소 청구권자로 검사를 규정하고 있으나 검사가 사적 관계인 중혼 상태를 모두 파악할 수 없고 직계 비속이 취소 청구를 구한다고 하여도 검사로 하여금 직권 발동을 촉구하는 것에 지나지 않아 차별의 불합리성을 교정할 수 있는 제도라고 보기 어렵다.
따라서 중혼 취소 청구권자 조항은 평등 원칙에 위배된다. 이에 대하여 조대현 재판관은 중혼의 취소 여부는 중혼으로 인하여 직접적으로 법익을 침해당한 중혼 당사자와 그 배우자의 자기 결정권에 맡겨야 할 사항이므로 위헌이라고 선언해서는 안 된다는 반대 의견을 개진하였다. 다. 결정의 의의 및 사후 경과. 이 결정의 취지에 따라 2012년 2월 10일 법률 제11300호로 민법이 개정되어 중혼의 취소 청구권자 중 직계 존속은 직계 혈족으로 변경되었다. 이 결정은 호주제 사건 2005년 2월 3일 선고 2001 헌가 9결정 동성동본 금혼 사건 1997년 7월 16일 선고 95 헌가 6 등 결정 사건과 더불어 가부장적 사고에 바탕을 둔 민법 규정을 개선할 수 있도록 한 결정으로 평가된다.